오늘 영상은 골프 치기 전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
나이스 샷!
충분한 준비 동작과 함께 하시면 안전하고 재미있는 골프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가슴 운동 첫 번째 동작입니다. 백스윙 top에서 정상적인 가슴 근육의 범위와 날개뼈의 정상 가동 범위가 나와야 어깨의 부하가 줄어들고 안전하게 백스윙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. 가슴 근육이 짧아져 있거나 날개뼈가 잘 움직이지 않으면 어깨나 허리를 이용하여 백스윙의 top으로 가는데 조금 더 부드럽게 동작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가동 범위를 늘리는 운동을 시행 후 스윙이 시행되어야 합니다. 가슴 운동 두 번째 동작입니다. 다음은 어깨 운동입니다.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시 어깨의 외회전 동작이 잘 일어나지 않으면 팔꿈치와 어깨에 과도한 부하가 걸리므로 정상적인 외회전 동작이 일어날 수 있도록 가동성을 늘리는 운동을 시행 후 스윙을 시행하여야 합니다. 다음은 등 운동 첫 번째 동작입니다. 등 쪽의 가동 범위가 많이 나오면 어깨와 고관절, 허리 쪽의 부하가 줄어들게 되어 부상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등 운동 두 번째 동작입니다. 다음은 고관절 스트레칭입니다. 피니쉬 동작을 시행할 때 충분한 고관절의 폄 동작이 나타나지 않을 시 허리 쪽에 과도한 꺾임이 일어나서 허리 쪽 통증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. 고관절의 폄 동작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 고관절 굽힘 근육들을 늘리고 고관절의 가동 범위를 넓혀야 안전한 스윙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종아리 스트레칭입니다. 어드레스 자세 시 체중을 앞으로 두는 경우가 많아 종아리 쪽에 피로감이 많아지고 스윙 동작 시 종아리 쪽에 힘이 많이 써지게 됩니다.
이때 근육이 짧아져 있는 경우 힘이 잘 전달되지 않을 뿐더러 종아리 쪽 부하가 많이 걸려 발목 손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종아리 근육의 이완은 발목의 부하를 줄여줘서 보다 안전한 스윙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골프 치기 전 스트레칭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골프 스트레칭에 관해 도움을 주신 더존한방병원의 남재진 부장님과 김홍길 선생님 감사합니다.